하루를 시작하는 분주한 아침. 오빠도 나와 다른 친구들처럼 등교를 합니다. 나는 집 앞에 있는 학교를 다니지만 오빠는 특수학급이 있는 학교를 다니느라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갑니다. 그래서 오빠는 활동보조 선생님과 함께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갑니다. 우리 오빠는 리듬을 타며 걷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인사성이 발아 칭찬도 많이 듣습니다.
말썽 부리지 말고 잘 쉬어.
버스 안에서는 어떻게 해야지? 조용히 해야지.
차 안에선 풍경을 보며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버스에서 내려 오빠가 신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경비 아저씨와의 하이파이브. 같은 반 친구와 함께 오순도순 대화하기. 실내화도 척척 갈아 신고 자리에 앉습니다. 저희 오빠는 과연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게 될까요? 저희 오빠는 자폐성 장애를 가지고 있어 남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내가 머리가 길고 오빠가 짧듯이 나와 다른 사람들과 조금 차이가 있는 것 뿐입니다. 주변에 오빠와 같은 친구가 있다면 다름을 인정해주세요. 그리고 더 사랑해주세요.